차트보이티비의 화요일 두 번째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 단독 영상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두빌은 차트보이 말이 다 맞았고 맞고 어, 제가 썸네일에 썼듯이 알려드린 대로 대응하시면 뭐 크게 문제없는 종목인데 굳이 오늘 또 두빌 영상을 단독 영상으로 올리는 이유는 그 댓글 하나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분이 야, 차트보이 도대체 왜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 두빌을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했는지 그걸 모르셔서 어, 제가 영상 찾아보니까 두빌은 일주일에 한 번씩 단독 영상으로 올렸더라고요. 이렇게 개별 종목이 꾸준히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나름 그래 서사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뭐 현대미포, 한화오션, 한국조선해양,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것들처럼 얘는 나름대로 그 에픽이 있는 그런 종목인데 영상을 하나만 보시고 다 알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전 영상을 보시면 두빌은 이만 이백 원에 매수했고 또 삼만 구백 원, 또 오만 구천구백 원 그래놓고 애당초 이만 이백 원부터 매수할 때부터 칠만 원 근방까지는 갈 것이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하고 최근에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지만 의미 있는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그 직전 지난주에 올려놓은 두빌 단독 영상이 있어요. 어, 근데 지금 오늘 또 슬슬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그냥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왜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 살 수 있는지 어, 그것도 해야죠. 그렇죠? 이거 보고 다음 영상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주요 코인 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메인 영상은 직전 영상이에요. 네패스, 그거 넘으면 슈팅이에요. 아니, 물론 네패스가 연봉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표현을 매수 타점이라고 안 하고 슈팅 직전이라고 어, 지금 바꿔놓은 게 일단 슈팅은 줄 때 먹고 나와야 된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별 종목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그 차트 메커니즘은 여러분들의 다른 모든 보유 종목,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야 원칙이고 메커니즘이죠. 그래서 개별 종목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일부러 찾아서라도 한번 쭉 보시면 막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매매법, 대응법들이 한번 정리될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아셨죠? 네. 도대체 왜 우리가 두빌을 이만 이백 원 넘을 때 샀는가? 이것도 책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그대로 산 거예요. 이거예요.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도찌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도찌의 고점을 넘을 때 일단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래서 두빌을 여기 이천이십이 년 장대 음봉 그리고 그 다음에 도찌가 나왔기 때문에 이 도찌를 넘을 때 매수를 하였다.
비슷한 모양은 에스케이씨가 있었어요. 야, 이거 두비를 왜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 샀냐고 그러니까 할 말이 없네요. 그죠? 어. 음봉 다음에 도찌. 그러면 이 도찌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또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도 음봉 다음에 도찌. 그러면 도찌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그 매매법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만 구백 원 넘을 때 산 이유는 역시나 연봉이죠. 여기가 언덕이니까 민자로 떨어지는 언덕은 여기서 언덕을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잘 몰라요? 어, 아니, 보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모든 대형주들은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온다고 쳤을 때, 네, 제가 재채기가 나와서 잠시만요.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온다고 쳤을 때 얘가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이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어. 근데 반대로 언덕이 그냥 이렇게 쭉 내려와. 크게 봤을 때. 그러면 언덕을 조금 잡기가 애매모호하면 확실하게 이쪽에서 이렇게 언덕 만들고 올라가면 여기 넘을 때 사면 돼요. 이렇게 매수한 게 뭐 있어요? 최근에. 뭐? 이더리움. 이 차트 메커니즘은 잠시만요. 아니, 제가 또 감기가 걸려서 어, 재채기가 자꾸 나와서 최근에 이더리움, 이더리움의 주봉을 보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민자죠. 확실하게 여기서 언덕을 만들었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하면, 그래서 여기 넘을 때 그렇게 사라고 그랬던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더리움 주봉 매수 타점 잡은 그 자리랑 뭐 두산에너빌리티 연봉으로 매수 타점을 잡은 그 메커니즘은 똑같다. 해서 삼만 구백 원 넘을 때 매수. 그리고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는 어디예요? 여기 고점이에요. 이천십이 년 고점 오만 구천구백 원. 여기. 왜냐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는 연봉의 경우에 이 연봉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경우는 연봉의 고점을 넘게 되면 매수. 그리고 목표가는 그 위에 있는 음봉의 시가. 그리고 그 음봉의 고가를 넘으면 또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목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아, 이거 적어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한 게 뭐 있어요? 한화오션. 한화오션을 작년에 때려 죽여도 여기 이천십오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되 이 음봉의 고점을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목표다. 그치? 다 똑같지 뭐. 또 삼성중공업도 작년에 여기 이천십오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는 목표가, 또 이천십오 년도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연이은 연속적으로 떨어지는 음봉을 보고 매수 타점을 잡은 종목이 예전에 코스모 신소재가 있었다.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 이 음봉의 고가를 넘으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원래 애당초. 그치, 그래. 한국조선해양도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는 거고, 현대미포조선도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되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고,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를 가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아니 어떻게 근데 그거를 지금 와서 오만 구천구백 원이 뭐냐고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이천십이 년도 여기 고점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가 우리 채널에서 잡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그치? 그래 놓고 그 위에는 어디예요? 여기 고점 칠만 사천이백오 원 넘을 때가 이제는 거기를 돌파하게 되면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이건 큰 틀에서 봤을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두빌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고 보는 거죠. 어디를 넘게 되면 이천십 년 고점 칠만 사천이백오 원. 두빌이 칠만 원 근방까지를 간다는 거는 이게 지금 올라가니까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작년부터 그래 삼만 구백 원이 넘게 되면 칠만 원 근방까지 갈 테니 거기서 한번 정리를 하겠다. 그래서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 사신 분들은 칠만 원에서 한번 정리가 됐어요, 얘가. 네. 그리고 오만 구천구백 원을 언제 넘었냐면 여기 또, 어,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날 오만 구천구백 원을 다시 아래에서 위로 넘었기 때문에 목요일 날 매수하신 분들도 있다. 이게 그동안 두산에너빌리티를 우리 채널에서 뭐 매매했었던 그 히스토리죠. 그지? 이게 단데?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뭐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없죠. 오만 구천구백 원 넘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당연히 얘가 하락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겠지. 이 자리가 비파일 수 있으니까. A, B, C 그러면 이게 크게 A가 되고 지금 올라가는 게 B파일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래. 그게 다예요. 뭐 바뀐 내용이 없어요. 이두저도 꼴보기 싫으면 칠만 사천이백오 원 넘을 때 매수해도 되고, 얘가 지금은 구름대 안으로 살짝 들어왔어요. 통합 차트로는. 그치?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구름대를 깨고 내려가면 한번 조정을 받겠죠. 왜? 아직 후행 스팬 밑에 있어요. 이거 제가 영상 말미에 팔월 이십, 팔월 이십일일인지 이십일인지 어, 지난주에 올려놓은 두산에너빌리티 단독 영상이 있으니까 두빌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영상 하나하나마다 매번 마치 처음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scholarship하게, 디테일하게, 미주알 고주알 다 설명해 드릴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직전 네패스 같은 경우도 마치 여러분들을 주식 처음 하는 사람인 양, 얘들아 연봉이 좋지 않으니까 이거 반드시 줄 때 먹고 나와야 돼, 이런 얘기는 생략해도 되잖아요.
그치, 그래. 그래서 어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단독 영상도 올려드리고 총 쏘는 모양도 올려드리고 또 뭐 올려드릴까요? 뭐 보셔야 될 만한 내용이 있으면 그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코인 보시고 자자고요. <laughs> 아셨죠? 네. 바뀐 게 없어요. 두빌은. 지난주, 지지난주 설명했던 내용이랑 바뀐 게 없다. 내일 구름대에서 다시 내일 두빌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내일 두빌이 구름대 위로 올라올지 아니면 구름대 밑으로 내려오면 구름대 하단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건 받아들여야 되죠. 지금은. 어? 그러면 차트보이 내가 매수한 오만 구천구백 원보다 마이너스가 되는데, 아이 그 꼴 저 꼴 보기 싫으면 그냥 네, 약 익절할 수 있을 때 익절하고 다른 거 하면 돼요. 꼭 두빌에 목맬 필요 없어요. 지금은 칠만 사천이백오 원이었나? 아까 그, 어, 고점? 맞아요. 또 괜히 이렇게 말했다가 아니면 네, 칠만 사천이백오 원 여기 넘을 때를 목표로 잡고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다. 얘는 일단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우리가 갈 걸로 보는 거잖아요. 조선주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두빌을 산 이유는 아세요? 현대미포조선이랑 똑같기 때문에 산 거예요. 서로 산업군이나 엮여있는 테마가 다르다 할지라도 그 영상 보세요. 주말에 올려드린 에이치디 현대미포 이 단독 영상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 왜 현대미포랑 두산 에너빌리티랑 똑같은 차트 모양인지도 아실 수 있겠다. 뭘 자꾸 보셔야 돼요. 아셨죠? 네. 관련 교육 영상 또 그냥 영상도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